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이제 하다하다 넷플릭스 역사상 최고 흥행작이었던 오징어 게임마저 뛰어넘기 직전이라고 합니다. 최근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누적 이억 삼천육백만 뷰를 기록하며 넷플릭스 영화 역대 일 위였던 레드노티스를 제치고 일 위에 올라섰습니다. 워낙에 인기 있는 작품이다 보니 이렇게 일 위를 할 거라는 건 팬들과 업계가 모두 예상했던 일이라 그다지 놀랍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건 정말 놀라웠는데요. 케데헌의 드랍률 십 주차가 되어가는데 지난주 드랍률이 겨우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전 역대 가장 흥행작이었던 레드노티스의 드랍률 그래프와 비교했을 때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수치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냥 영화도 아니고 역대 흥행작이었던 레드노티스도 이 주가 지나니 점차 그래프의 힘이 빠지면서 드랍률이 점점 커지는 게 보입니다. 반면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드랍률 그래프는 딱 봐도 각도가 예술이죠. 오히려 전주보다 드랍률이 더 적어진 구간도 있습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보여주고 있는 경이로운 드랍률은 업계 전문가들도 이해 불가한 현상이라고 놀라는 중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남은 주차 동안 드랍률이 팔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될 경우 최종 삼억 뷰 달성이 현실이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역대 영화 일 위에 오르면서 사람들은 넷플릭스 역대 영화와 드라마 모두 한국이 차지하는 중이다 라고 말하는 중입니다. 넷플릭스 역대 드라마 부문 일 위는 이억 육천오백이십만 뷰의 기록을 보유한 오징어 게임이기 때문이죠. 한국이 만든 컨텐츠와 한국을 담은 컨텐츠가 나란히 역대급 기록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니 넷플릭스가 한국을 너무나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이유를 알 것만 같습니다. 현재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여전히 인기가 너무나 뜨거운데요. 그렇다 보니 몇 주만 더 지나면 오징어 게임의 기록마저 깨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케데헌 신드롬이 계속 커질수록 한국에게도 좋은 소식들이 들리는 중입니다. 개관 역사상 최고의 판매율을 올리고 있는 국립중앙박물관 뮤츠. 지금도 매일매일 오픈런을 뛰어야 할 정도로 그 인기가 엄청난데요. 천구백사십오 년 개관 이후 처음으로 연간 관람객이 오백만 명이 돌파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박물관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의 목적은 뮤츠겠지만 국립박물관은 관람료가 무료다 보니 외국인들이 뮤츠를 사러 왔다가 겸사겸사 박물관까지 자연스럽게 구경하고 있는데요. 외국인들이 이렇게 박물관을 많이 관람하게 되면 어디에 사는 누가 우리 한국 거를 자기 거라고 우길 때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한국으로 물이 들어올 때 우리 한국도 열심히 노를 젓고 있었습니다. 한국관광공사에서는 케데헌에 등장한 한국의 장소를 소개하는 글을 공개했는데요. 센스도 미쳤고 캐릭터가 너무나 귀여웠습니다. 그리고 이번 케데헌 유행으로 가장 놀라운 변화는 외국인들의 한국어 발음이 엄청나게 좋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깨질 수 없는 영원히 깨질 수 없는.
영원히 깨질 수 없는.
영어판에서도 헌트릭스와 사자보이즈의 노래에는 한글 가사가 그대로 포함되어 있다 보니 이 한글 가사를 어떻게 발음해야 하는지 스스로 찾아서 연습하는 외국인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어 가사 밑에 영어 발음 표기를 써서 서로 공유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 귀여운데요. 그저 노래를 부르기 위해 하고 있는 행동이지만 외국인들이 스스로 한국어를 완벽하게 발음하기 위해 이런 노력을 쏟아붓고 있다니 그저 놀라운데요. 외국인들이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된 한국 네티즌들은 이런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팝송을 공부하는 모습과 비슷하네 크크.
팝송으로 영어 배우는 한국인을 보는 미국인의 심정이 이런 걸까?
문화의 힘은 진짜 대단하다.
해외 리뷰어들이 노래 중간에 한국어가 들어간 게 쿨하다는 반응을 보이던데 이런 반응이 나왔다는 게 안 믿긴다.
김구 선생님도 이 정도면 기절하실 듯.
세종대왕님 보고 계십니까?
정말 십 년 전만 해도 이런 세상이 올 거라고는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발음 공부 말고도 한국어 자체에 대한 관심도 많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노래 속에 있는 한국어 가사가 어떤 뜻을 가졌는지 알아보고 사자 보이즈의 사자가 무슨 뜻인지 외국인들끼리 인터넷에서 토론을 벌이는 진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가 케데헌으로 들썩거릴 때 홀로 가만히 있다가 이제서야 케데헌 열풍이 부는 뒷북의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이 뒷북의 나라는 일본이었는데요. 일본에서는 케데헌 공개 직후 케이팝이 주제라 별로다 라는 반응이 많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번 넷플릭스에서는 케데헌이 일 위가 아니기도 했죠. 케데헌 관련 기사에는 부정적인 댓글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평소 케이팝 가수 인기가 많은 일본에서 케이팝이 주제라서 별로다? 라고 말하더니 도대체 무슨 심리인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유독 일본에서만 인기가 없다 보니 혹시 그 원인이 일본어 더빙 때문이 아니냐라는 추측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일본어 더빙판은 노래를 더빙하는 성우들이 그대로 불렀다 보니 케데헌의 가장 큰 매력인 노래가 다른 버전들만큼 좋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케데헌에 뜨뜨미지근했던 일본인데 전 세계적으로 케데헌의 흥행이 계속 지속되자 일본인들도 슬슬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봤을 때 별로였는데 외국에서는 왜 저렇게나 난리일까? 그래서 일본인들은 일본어 더빙판이 아니라 일본어 자막판으로 케데헌을 감상하기 시작했는데 귀신같이 이번 넷플릭스 영화 부문 일 위에 올라버렸다고 합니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자막판으로 보기 시작하자마자 순위가 올라갔더라. 일본에서 케데헌을 외면했던 건 우리가 생각했던 원인이 맞았나 봅니다. 현재 케데헌 인기가 가장 뜨거운 미국에서는 주요 언론들까지 케데헌에 주목할 정도로 그 인기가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미 주요 언론들은 케데헌 데몬 헌터스가 전세계 스트리밍 문화를 바꾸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이런 평가가 나올 정도로 미국 내에서 케데헌의 인기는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모든 음악 차트에는 케데헌의 노래가 들어가 있고 어딜 가도 어디에서든 케데헌 노래가 흘러나오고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요즘 미국 초등학생들의 생일 파티는 생일 주인공부터 음식, 케이크, 선물까지 모든 것이 케이팝 데몬 헌터스로 꾸며지고 있습니다. 이번 할로윈에는 수많은 헌트리스와 사자 보이스들이 미국 거리를 활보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너무나 인기가 뜨겁다 보니 소니와 넷플릭스는 후속편 제작까지 팬들이 기다리기 힘들겠다라고 생각한 것인지 후속편 말고도 애니 단편 제작까지 논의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주말 케데헌 싱어롱의 이벤트 상영이 시작되면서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로튼토마토 팝콘 지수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그 수치가 무려 구십구 퍼센트. 수치에서 이 작품은 단순히 대중에게 사랑받는 흥행작이다 라는 걸 넘어서 평가단과 일반 관객 모두를 사로잡았다는 게 반증되었습니다. 보통 메가히트작들도 구십 점대에 머무르는 경우가 많은데 구십구 퍼센트는 그야말로 역대급이었습니다. 케데헌의 질주는 한동안 계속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성공은 단순한 흥행을 넘어 우리 K-콘텐츠가 세계 문화 중심에 우뚝 섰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농심과 넷플릭스의 콜라보 케데헌 라면 출시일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십구일 열 시부터 농심몰 사전 예약 페이지에서 천 세트 한정으로 판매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내일 농심 홈페이지가 불이 날 것 같습니다. 이달 말부터는 약 한 달간 대형마트 등에서 신라면과 새우깡 등 케데헌 캐릭터 디자인이 들어간 농심 제품들이 팔리게 된다고 합니다. 내일 열 시 저도 도전해봐야겠습니다. 여러분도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재미주였습니다. 안녕.